자, 그리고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전 현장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3인치 이 등 하나가 전기를 3kg 먹습니다. 그러면 60W, 60W.
둘, 넷, 여섯, 여덟, 열, 20개네요.
형광등 한 개보다 더 작게 먹어요. 전기세는 정말로 작게 나옵니다. 이런 등을 많이 쓰세요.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여기 벽걸이 TV가 오든지, 안 그러면 스탠드 TV 오든지 간에 여기다가 바로 독립적으로 TV를 놓고 밑에서 선이 안 올라오고 바로 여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선 정리가 깔끔하게 잘 낼 수 있도록 세심하게 잘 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요 우리 이 물이 세로결 뭐 템바 모양인데 루버를 갖다가 뭐 잡았는데 이 라인들을 보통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확장해 가지고 연장을 시켰습니다. 근데 나가는 문이 없어요. 문이 없어요. 문이 어디 있죠? 아, 문이 여기 있네요. 네, 터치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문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문을 달아놓고 또 보시고, 예. 문은 이렇게 위로 당기면 된답니다. 예. 그리고 닫을 때는 포스니까 꾹 눌러주셔야지 닫힙니다. 자, 안방은 침대가 헤드가 저쪽이겠네요. 베드 월이죠. 베드 월이고 취침등 갖다가 펜던트도 되고, 예, 간접도 되고 두 개 다 해 주셨고, 그리고 여기다가 보조 테이블이 두 개가 들어가겠는데 부인 거, 남편분 거 각각이 두 분이 따로따로 충전 다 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상시 콘센트를 갖다가 달아주셨습니다. 여기 파우더 룸 들어가는 데를 갖다가 아치로 해가지고 9mm 슬림하게 모양을 잡으셨고요. 들어가는 입구 왠지 좀 합의하지 않고 좀 라이트하죠. 이렇게 가볍게 들어가고 싶은 어떤 그런 마음이 듭니다. 왼쪽에는 우리 그 파우더 하는 거울이 있고, 거울이 약간 비대칭 트라이앵글. 그다음에 안방 필도 골드로 하셔가지고 했는데 이거는 왜 딱 했는데 또 들어왔어요. 응? 자, 들어갑니다. 입구 화장실 쪽에는 hot pink로 포인트 주셨고, 여기는 이제 프로방스형으로 이런 식으로 뭐 좀 부드럽게 포인트를 주셨네요. 자, 화장실에서 좀 엔딩하긴 그렇죠. 일단 나가서 엔딩하죠. 나갑시다. <laughs> 자, 지금까지 양산 쌍용 스윗닷컴 33평을 보셨는데요. 뭐 여기가 제일 꼭대기 15층이에요. 끝날 줄 알았죠? <laughs> 됐습니다. 탑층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당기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탑층이기 때문에 복층이 나옵니다. 이게 원래 아파트 지을 때 있던 사다리거든요. 예. 이렇게 당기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사다리가 됩니다. 사다리가 되고 위로 올라가시면은 대략적으로 한 3평에서 5평 정도 되는 실이 있고, 밖으로 나갈 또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테라스는 이게 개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고기도 구워 드실 수도 있고 술도 한잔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무리되고요. 자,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립 인테리어.